자, 우리 봉독한 함께 말씀 보시면서 같이 한번 제목 보시죠. 주의 말씀을 사랑합니다. 전 세계 기독교 박해국 정보를 우리가 알려주는 오픈도어 선교회라고 있습니다. 언제나 부동의 일 위가 있어요. 이십 년간 굳건하게 그 자리를 지키는 바로 북한이죠. 근데 작년도 통계만 좀 바뀌었어요. 이 위로 밀렸는데 아프가니스탄이 박해국 일 위가 되고요. 이 위가 북한이라는 이런 통계가 나오더군요. 근데 이 박해 지수 면에 있어서는 변하지가 않아요. 최고의 박해, 최고 수준의, 그러니까 최악의 국가인 것이죠. 그러니까 뭐 개인에 대한, 가족에 대한, 어떤 공동체에 대한 박해가 편만하게 있고요. 그 안에 가운데는 당연히 교회에 대한 박해가 있습니다. 아, 공식 통계 자료를 보게 되면 북한에 여러분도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과연 성도들이 몇 명이나 있을까? 근데 기준을 잡는 것에 따라 다 다르겠습니다만 뭐 어느 정도 많게 잡으면 사십만 정도를 잡고 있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정, 그 당에서 관리하는 차원의 삼자교회하고 그리고 지하교회 성도라고 하죠. 우리가 네, 숨어서 몰래 핍박과 이 모든 것들을 감내하면서 진짜 신앙을 유지해가는 성도들도 그 수가 적지 않다는 통계는 계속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우리가 그 수야 정확하게 알겠습니까만 하나님께서 이 칠십 년 분단의 엄청 긴 세월이 지나오는 동안도 여전히 우리 북한 땅 안에 믿음의 성도들을 지켜주고 계시다는 사실이에요. 믿음의 그루터기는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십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기막힌 은혜와 섭리로 이 민족을 복음, 복음으로 통일되게 하시는 그날에 이르게 될 때 우리가 하나님은 얼마나 놀라운 은혜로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을 지켜주셨는가 하는 것을 보게 될 날이 저는 반드시 오리라고 믿습니다. 북한 선교단체 중에 또 하나인 모퉁이돌 선교회 가서 보면 거기에 지하교회 성도들과 사실은 지금 탈북한 이 우리 대한민국에 자리를 잡고 있는 탈북민들은 거기에 두고 온 가족들과 어떤 방면에서든지 연락이 가닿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하교회 성도들의 어떤 신앙의 그 간증이 담겨져 있는 편지글들이 그 선교회 홈페이지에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 중에 제가 한 가지 마음 오늘 이 새벽에 나누고 싶은 내용이 있더군요. 제가 잠시 한번 짤막하게 읽어드리겠는데요. 어떤 한 북한의 성도가 라디오 방송을 통해서 복음을 전해 듣고 예수님을 영접한 이후에 변화된 그런 삶의 이야기입니다. 저는 다시 이 북조선을 하나님의 나라로 세우고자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고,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이 말씀을 받들어 성경 말씀을 암송하고 있습니다. 방송에서 나오는 말씀을 작은 수첩에 메모해가며 말씀을 세상 가장 귀중한 보물처럼 깊이 간직하고 있고 말씀을 사모하고 그대로 행하려고 합니다. 이게 여러분, 가장 우리하고 가깝고도 먼 나라가 된 저 북한이라고 하는 독재 체제나 그리고 삼 대 세습의 이 우상국가 나라죠, 사실은. 그 나라 안에서 환난과 핍박을 참아내면서 신앙을 순수하게 지키고 있는 성도의 간증이에요. 무엇이 그 신앙을 지탱해주는 힘인가를 여러분 들으시면 아시겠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계속 한번 들어보세요. 이렇게 암송 요절이 하나하나 늘어가니 이제는 저와 집안 식구들이 사백여 절의 성경 말씀을 줄줄 암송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정은 말씀을 붙잡고 가정교회를 세웠습니다. 주일마다 문을 단단히 잠그고 집안에서 조용히 모여 앉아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를 드립니다. 그 가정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교회가, 지하교회 성도들이 모이게 되는, 오늘 우리처럼 이렇게 자유로운 중에 어, 우리가 뭐 모이자고 하면 무슨 장애가 있고 구애받는 것이 있겠습니까? 물론 코로나 시기에 어려움을 지금 우리는 조금 겪고 있을 뿐, 그러나 정말 모인 교회의 이름으로 허락되지 않은 삼자교회가 아닌 이상의 성도들이 모인다. 발각즉시 그들은 큰 탄압을 받게 될 것인데, 그걸 알면서도 이렇게 아름아름 입소문을 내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이런 교회를 이루고 있다는 사실은 실로 놀라운 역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모든 것의 시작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시편 백십구 편을 긴 호흡으로 읽고 있죠. 근데 다 합쳐봐야 백칠십육 구절입니다. 이 가정의 간증을 들어보니까 가족 모두가 사백여 절의 말씀을 줄줄 외우고 있대요.
그러니까 예전에 내비게이터 선교회라고 지금도 있습니다. 청년들을 아주 단순한 훈련으로 말씀 중심으로 교육시킬 때 그 파워가 엄청 셌거든요. 근데 그 선교회 하면 말씀 암송에 대한 부분이 강조가 됐어요. 가장 시작으로 잡는 게 육십구 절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수요, 이제 이번 새해 들면서 우리 아이들 수요 예배 동시간에 자녀들은 암송 학교가 펼쳐지는데 이제 좀 그런 주제들을 가지고 하려고 해요. 아이들이 일 년을 지나면 육십구 절 핵심이 될 만한 구절을 암송하고 그 암송이 다 되면 백팔십구 절 프로그램이 있어요. 근데 이것도 꽤나 많이 들려져 보이는데 사백여 구절의 성경을 읽었다는, 외우고 있다는 건 거의 장별로 혹은 책별로 줄줄 외우고 있다는 얘기죠. 여기서 여러분 뭐가 느껴지십니까? 참 감동적인 도전이 아닌가 싶어요. 아, 발각되는 즉시 어떤 어려움이 처해질 것을 알면서도 모르고 맞는 매가 그래도 낫다고 하잖아요. 그 막 알고 고난인 줄 알고 내가 손해볼 걸 알고 고통인 것을 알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신한다는 건 사실 더 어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들은 지금 그 신앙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것이 참 감동적인 도전으로 와 닿으면서 동시에 하나님이 이 민족을 보실 때 하나님은 지금 동시에 여러분 우리만 보고 계시지 않아요? 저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도 보고 계십니다. 자유로운 중에 신앙생활하는 자유로운 국가의 교회만 주님이 관심 있어 하시지 않고요. 아주 극렬한 박해와 핍박 중에 있는 저 아프가니스탄과 같은 지금 최고 박해 국가 안에도 그루터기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잖아요. 하나님은 그들을 눈여겨보고 계십니다. 그럴 때 우리가 받은 선물은 자유라고 하는 선물이 얼마나 소중한 선물인지 몰라요. 근데 그 자유를 과연 우리는 어떻게 행사하고 있는가? 말씀을 어떻게 우리가 보고 묵상하고 또 그 말씀을 외워들고 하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면 부끄러운 마음이 참 마음에 금할 길이 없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난과 핍박 가운데 신앙을 지키는 성도들의 강한 신앙은 말씀의 능력에서부터 나오는 줄 믿습니다. 네. 우리의 환경과 어려움이 아무리 거센 바람으로 우리에게 쳐오더라도요, 말씀의 뿌리가 깊이 내려져 있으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의 이야기를 이 새벽에 우리가 마음에 좀 담고요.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도 매 한 가지, 아니 우리에겐 더 소중한 자유라고 하는 선물을 주신 우리들 안에 여러분이 마음만 먹으시면 누가 말립니까? 우리가 결심만 하면 누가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말씀을 내가 읽겠습니다라고 하는 그 결단이 오늘 이 새벽 우리의 마음에 차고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성경책을 일컬어 보통 하나님의 연서라고 말을 합니다. 연서가 뭐죠? 사랑하는 연인지간에 쓰는 사랑의 편지를 가리켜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써주신 편지가 바로 성경 말씀이라는 거죠. 그러면 성도들은 어떤 마음으로 성경을 읽을 때 가장 잘 성경을 읽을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이 가장 잘 읽혀집니다. 구절구절 말씀이 우리 영혼에 스며들듯이 배이게 되는 것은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말씀을 읽을 때이죠. 오늘 시편은 바로 그러한 마음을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어요. 이 앞, 우리가 앞서 보았던 단락에서도 이미 그는 성경 말씀에 대한 자신의 그 마음을, 진심을 표현해주고 있잖아요. 사십칠 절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스스로 즐거워하며. 근데 어떤 일을 하든지 여러분, 억지로 하면, 억지로 하면은 나도 괴롭고 보는 사람도 괴로워요. 학생들이 공부할 때도 그거 억지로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그 괴로운 노동이겠습니까, 그게? 근데 그게 즐거워한다면요. 막 초롱초롱하고 총명한 학생들의 특징을 보면 즐거워요. 막 뜯어 말려도 책을 읽고 공부하는 걸 즐거워해요. 운동선수로 키우든지 예능으로 뭐 예술, 음악을 시키든지 차이 나는 건 바로 거기에 있어요. 즐거워하면서 하게 되는 사람을 누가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성경의 말씀에 대해서도 지금 시인은 이 복된 즐거움을 표현해주고 있어요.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을 즐거워한다고. 오늘 본문에서도 시작이 바로 그렇게 출발하죠. 구십칠 절 보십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아멘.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그만큼 감탄해하면서 성경을 읽을 때 와 하면서 내 눈을 열어 주의 말씀에서 놀라운 진리를 보게 하소서. 이런 기도로부터 말씀이 열리고 말씀의 구구절절이 자신들의, 자신에게 와, 주님이 날 사랑하셔서 오늘도 이 말씀을 들려주시네. 이 새벽에도 정말 나를 사랑하셔서 이 특새에 이 말씀을 내게 들려주시네. 이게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감사함과 기쁨으로 와닿으면 말씀에 대한 수용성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기쁨이 없고 사랑함이 없으면 튕겨지죠. 말씀이 우리에게 스미는 것이 아니라 예, 다 비껴가게 될 뿐이에요. 어떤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듣고 읽느냐가 너무나 중요한데, 오늘 이 새벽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랑의 마음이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따라해 보시죠. 주의 말씀을 사랑합니다.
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되어야 해요. 오늘 우리가 본 옛 성도로서 시편의 이 기자가 바로 이 마음을 우리들에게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치를 따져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을 사랑한다 말하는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이건 엄연히 이치에 맞지 않는 말입니다. 내가 우리 부모님을 아주 존경합니다라고 하는 자녀가 부모의 말은 귀담아 듣지 않는다? 그러면 그 존경은 이상한 거예요. 내가 이 남녀지간에 청춘 남녀가 만나서 나는 애인을 너무 사랑합니다. 근데 그 사랑하는 애인의 말은 난 지겹습니다. 그러면 그 사랑은 이상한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것은 절대로 분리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어디서 압니까? 하나님이 계시해 주신 이 말씀을 통해 알아요. 근데 이 말씀이 없는 채로라면 우리가 하나님을 어찌 알 수 있겠습니까? 저 하늘과 땅과 보여지는 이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창조의 작품이라는 거 우리가 어디서 배워 알 수 있습니까? 모든 것이 다 성경의 말씀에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는 걸, 이 이천 년의 세월의 간격이 있는 이 역사적 사건이 나를 위한 사건이라는 걸 어디서 알 수 있습니까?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기독교의 모든 복음의 진리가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는 존립할 수가 없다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또 이어서 한번 지당한 이치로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합니다라고 진심으로 고백하는 성도가 있는데 그 말씀을 읽는 것은 저는 싫습니다. 이럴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 역시도. 그러니까 우리의 사랑의 진실함이라고 하는 건 그 사랑하는 대상에 대한 열심을 끌어낼 수밖에 없어요. 제가 청춘 남녀의 비유로 다시 한번 들려드린다면, 정말 눈에 콩깍지가 씌어가지고 이 세상에 둘도 없이 이 남자밖에 없어, 이 여자밖에 없어 하면서 서로 정말 죽고 못 살 정도로 사랑하는 남녀가 있는데, 우리 만나기로는 한 일 년에 한 번만 만납시다. 우리 그렇게 약속해서 우리 사랑하는 마음은 서로 알고 있으니까, 그렇지만 바쁜 우리의 삶도 서로 존중하면서 일 년에 딱 한 번만 만나요? 이럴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바쁘다고 해도 없는 시간을 쪼개서 내서 만들어서라도 사랑하는 사이면 만나게 돼요. 밤 늦게 만나게 되고 일찍 만나게 되고 시간 나면 점심시간에도 만나게 되고 만나고 싶어 미치겠는데요. 어떻게 안 만날 수 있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합니다 라는 것과 그 말씀을 열어서 내가 읽고 암송하고 묵상하고, 이것이 절대로 분리가 될 수 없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것이 바로 주님의 말씀을 사랑합니다 라는 내용의 실제적인 부분이죠. 감상적인 고백만이 아니에요. 실제적인 부분에서 어떤 차이가 나는지를 보고 보여준다는 거죠. 아마 우리 성도님들의 간증도 분명 그럴 거예요. 여러분의 신앙이 최고조로 달했을 때 여러분은 말씀을 지극히 사랑했을 건 너무나 자명합니다. 근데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우리의 태도와 열심이 사그라들어져 있다. 그럼 우리의 신앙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펄펄 끓어. 그건 기적 같은 일인데 그런 기적은 좀처럼 일어나지 않아. 그건 매우 이상한 것이에요. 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열심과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정비례하게 되어 있다는 얘기죠. 옛 성도의 고백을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아멘. 꿀이라고 하는 걸 생전 보도 듣도 못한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어디서 꿀단지를 발견해가지고 그걸 한번 찍어 먹어봤어요. 와 하겠죠. 이 단맛은 이건 무슨 설탕하고도 다르고, 와, 이 액체가 입안에 들어가서 감미롭게 퍼지는 이 느낌이 이게 과연 뭐지? 꿀맛을 본 사람이 처음에 그 맛을 봤는데 꿀단지가 어디 있는지도 아는데 절대 저건 내가 손대서도 안 되는 거고 먹어서도 안 되는 거야. 아무리 결심한들 손이 안 가겠어요? 꿀맛을 본 사람은 꿀단지에 가게 돼 있어요. 못 먹으면 그 주변이라도 가서 막 두리번 두리번 거리면서 그 꿀맛이 느껴지니까. 네. 어떻게 말씀 사랑이 우리에게 실천되느냐. 그러니까 이건 사실은 우리가 순환적으로 기도의 제목 역시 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그저 밋밋하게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아무런 감흥이 없고 설교를 들을 때 아무런 감동이 없고 그랬을 때 우리의 영혼의 상태가 과연 내가 말씀의 맛을 지금 보고 있는 건가 아닌가를 점검하면서 기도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 오늘 이 시인의 고백처럼 저에게도 말씀의 꿀맛 같은 말씀의 맛을 보게 해 주옵소서. 네, 그냥 하얀 건 이 종이고 까만 건 글자다, 이런 정도로만 말씀이 보여지게 되면 이게 얼마나 무미건조해지겠어요. 근데 여러분, 말씀은 무미하지 않아요. 맛이 있어요. 모든 구절이 이렇게나 다르고 다양하고 총천의 빛깔이 말씀 안에 있고, 역사만 하더라도 엄청나게 많은 인류의 첫 시작으로부터 마지막까지를 보여주는 이 놀라운 말씀은 결코 먹어도 먹어도 물리지 않는 말씀의 맛을 우리가 보게만 된다면 뜯어 말려도 성도들은 말씀의 꿀단지를 향하여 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 건강한 신앙, 말씀의 맛을 알아 더 말씀 보고 싶고 더 말씀 읽고 싶고 더 말씀 듣고 싶고 하는 그러한 열심이 새해 들어 우리 성도님들 안에 활활 타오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그래서 우리가 결론으로 가면 이 말씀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실천적인 국면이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사랑, 성인이 되어서 사랑한다는 건 아주 분명한 의미로 와닿죠. 사랑의 또 다른 말은 책임이라는 걸 우리는 알아요. 사랑하는 대상에 대해서 난 책임지진 않아. 책임질 일을 당신에게 하고 싶진 않아. 그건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사랑하는 반드시 크든 작든 책임이 있습니다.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는 당신의 삶을 함께 책임을 짊어지고 싶어요. 그래야 결혼도 성립이 되는 거고 가정도 이룰 수 있는 거고, 자녀들에 대한 부모의 사랑은 무한 책임으로 증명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 것이죠. 자, 하나님에 대한 사랑도 말씀에 대한 사랑도 이제 실천의 내용으로 들어가게 되면 우리에게 거룩한 책임감이 부여되어진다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시죠. 내가 그것을 조, 네, 구십칠 절, 네, 하반절 봅니다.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니이다. 아멘. 근데 이렇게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는 게 이제 묵상의 이 구약적인 표현이에요. 작은 소리로 중얼중얼 하듯이 성경 말씀을 계속해서 읽는 거예요. 시간이 되면. 이게 거룩한 삶의 가장 단순하지만 확실한 방법이에요. 주교재인 성경을 제쳐두고 아무리 좋은 경건서 여러분이 읽어보십시오. 아무리 탁월한 신학서 읽어보십시오. 그게 우리의 신앙의 가장 요긴한 영양소가 되지는 못해요. 이 말씀을 우리가 보고 눈으로만 볼 뿐만 아니라 내 음성이 죽어있지 않는 한 소리를 내어서 내 귀가 내 소리에 반응하도록 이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이렇게 읊조리는 이 모습, 이게 바로 작지만 말씀 사랑의 가장 실천적인 책임을 다하는 것이에요.
성경책을 만약 우리가 의인화시켜서 한번 생각해 본다면, 주의 말씀을 사랑합니다 라고 성도들이 말은 하는데 네, 이것이 책장에 꽂혀져 있어요. 그래서 성경책은 날 사랑한다고 하지 않았나요? 성도님, 나를 좀 열어주세요. 나도 당신을 보고 싶고 당신의 음성을 듣고 싶어요. 날 사랑한다고 하지 않았나요? 근데 절대 책장에서 안 꺼내주는 거예요. 당신을 사랑합니다. 나는 성경을 사랑합니다. 그럼 날 사랑한다면 나를 당신이 가는 차 안에도 놔주시고 어디에 있든지 나를 좀 데려가 주세요. 성경책은 그렇게 원하는데 사랑한다고 하는 그 성경책이 절대로 책장에서 안 나오는 거예요. 아, 나올 때가 한 번 있습니다. 주일에 먼지를 털고, 요즘에 이렇게 끼고 오는 분만, 분도 이제 갈수록 희귀해져요. 우리가 너무나 간편하잖아. 스마트폰만 열면 거기에 있으니까. 여러 어플 중에 성경 어플이 하나라고 하는 것, 우리는 절대적인 가치로 그게 보여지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성, 저는 성도님들이 주일날 오실 때나 개인적으로 할 때 이 성경책, My Bible에 있어야 돼요. 네. 그래서 닳고 닳을 정도의 성경책을 자신이 갖고 있다는 건 그 집안의 가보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한다면 자주 보아주세요. 이게 성경이 오늘 우리들에게 하고 싶은, 만약 의인화시킨다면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인 거죠. 그러니까 양당 간의 결단을 내리셔야 됩니다. 사랑한다면 자주 보는 거고, 내가 자주 볼 의향이 없다면 입술의 고백도 거기에 일치시키는 게 더 정확하지 않아요. 난 성경에 별 관심이 없습니다. 난 성경을, 시인은 이렇게 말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저는 별로 사랑하지는 않습니다. 그게 더 맞아요. 성경을 읽지 않고 사랑한다는 말은 우리 스스로를 기만하는 길입니다. 둘 중 하나를 맞추셔야 돼요. 근데 당연히 우리가 맞추고 싶은 건 이 새해 첫 벽두의 시작부터 우리가 기도하면서 뭐여야 되는지는 답은 정해져 있죠. 성경 말씀을 사랑하게 하시고, 사랑하는 그 말씀을 보고 또 보아도 물리지 않고 질리지 않게 그 말씀이 내게 줄줄 스며드는 그러한 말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찬송가 백구십구 장에 우리가 잘 알려진 나의 사랑하는 책, 그게 성경이잖아요. 거기 영어 성경 제목을 보면 소중하고 소중한 책이라는 제목이 붙어져 있어요. 여러분 혹시 이 반지의 제왕이라고 하는 그 영화 책 아실, 아시겠죠? 거기에 나오는 골룸이라고 하는 캐릭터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골룸이 이 호빗 쪽에서 나중에 망가진 모습으로 보이는데 그 이 존재를 망가뜨릴 만큼 이 만든 힘이 어디냐면 절대 반지라는 데 있어요. 그 절대 반지를 보면서 이 골룸이 외치는 말 기억나십니까? My precious, my precious. 오, 내 소중한 보물, 내 소중한 보물. 그걸 위해서 완전히 흉측하게 얼그러질 정도로 거기에 이 빼앗기고 매료된 그 존재를 볼 때 절대 반지라고 하는 그게 한 존재를 그렇게 만들어 간다면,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 절대 진리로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되겠습니까? 나의 사랑하는 책, Precious Book이라고 나와요. 아주 소중하고 소중한 책이라는 말이죠. 그 가사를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같이 보실까요 한번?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최근 들어 현대의 선교에 매우 중요한 슬로건 중에 하나는 제가 다음 세대 교육에서 늘 강조할 텐데요, four fourteen window예요. Temporary window라고 하는 건 지역과 종족에 대한 선교 개념인데, 이제 세대 간의 이 수직적인 선교는 four fourteen window라고 합니다. 사 세에서 십사 세 사이의 아이들에게 진리의 말씀이 전해지면 이 아이들이 나중에 가서도 떠나지 않고 다시 돌아온다는 게 정확한 통계로 나와 있어요. 그런 여러분, 여기에 이러한 찬송의 노래에서도 재미있게 어머, 어머, 어머니의 무릎 교육에서부터 성경 말씀이 들려진 아이라면, 네, 뭐 청소년 시절에, 청년 시절에 좀 방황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말씀이 어린 시절에 들려진 아이들은 반드시 그 말씀으로 돌아오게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이 찬송의 작시자였던 윌리엄스 목사님은 십구 세기 부흥사였는데, 그가 부흥 집회를 인도하면서 언젠가는 말씀을 주제로 설교를 하려고 했는데 여기에 맞는 찬송을 짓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잘 아는 작곡자에게 부탁을 하니까, 그래 그러면 자네가 곡을 작시를 해주게, 그러면 제가, 내가 곡을 붙여주겠네 하여서 이제 말씀에 대해서 찬송가를 한번 지으려고 하니까 그의 눈에 들어온 건 바로 어머님의 유품으로 자신에게 주어진 성경책, 낡고 날 달아 있지만 그 어머니의 손때 묵은 성경책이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성경책을 보면서 주님이 주시는 감동을 안고 쓰자고 하니까 십오 분 이내로 이 곡이 쓰여지게 됩니다. 근데 이 시, 시를 쓰는 동안 이 윌리엄스 목사님의 두 눈에는 주룩주룩 눈물이 흐르고, 아, 이 어머니가 이 한 권의 성경책을 나에게 물려주셨는데 이 책이야말로 어떤 천천 금은보화보다도 더 귀한 나의 재산이구나, 이 소중한 보배가 여기에 있구나 하는 걸 감동해하면서 눈물에 적셔져 지어진 곡이 바로 이 찬송가라고 전해집니다.
가사가 그렇잖아요. 어머니가 읽으면 눈물만이 흘린 거예요. 알고 있는 거예요. 어릴 적 기억에 생생하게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안 읽혀지겠습니까? 어머니의 눈물 흘려진 그 눈물 자국이 묻어져 있는 페이지 하나하나를 열어갈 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많은 것들이 있겠습니다만 신앙의 유산보다 좋은 선물은 없습니다. 금은보화를 안겨줘 보십시오. 그게 자녀들에게 복이 될지 해가 될지는 누구도 몰라요. 그러나 성경의 진리의 말씀의 신앙을 물려주는 것, 그건 백 퍼센트 복이 되는 선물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선물을 받으니까 이 작시한 목사님도 그 신앙을 그대로 전수받잖아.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오늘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를 연결시켜주는 신앙의 유산이 저는 말씀 사랑의 마음이 되기를 바라고, 나의 사랑하는 책으로 우리 부모들이 읽고 자녀들도 읽고 그래서 함께 어우러진 이 신앙의 아름다운 고백들로 한 해 우리 성도들 개인의 신앙이 부유해질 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의 가정이 부유해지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